어느 분은 자기 집에서 조립한다는 말을 쓰면은 아주 큰 좌절감을 본인에게 느끼기도 하고 또 식구들에게는 큰 웃음거리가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. 이분은 결혼한 직후에 간단한 집수리를 했는데 그 결과가 아주 참담했다고 합니다. 샤워기 손잡이를 고쳤는데, 고쳤다고 하는데 물이 벽 사이로 흘러서 내려갔어요. 이 같은 그 낭패는 아이들이 생긴 이후에도 계속 이어졌는데, 이런 그 간단한 장난감을 조립하는 데 있어도 아, 설명, 설명서 같은 건 필요 없어, 이렇게 자기 아내에게 장담을 했습니다. 그런데 막상 해보니까 그게 아니에요. 시간이 가면서 이분이 교훈을 얻게 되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설, 이 설명서를 유심하게, 아, 유심히 들여다보게 됐다고 하고요. 아, 그 설명서를 보고야 아, 모든 것이 제대로 돼갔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제 일이 잘 돼갈수록 점점 자신감이 생기니까 유감스럽게도 다시 설명서를 무시하게 됐고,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낭패, 이 당연한 낭패를 또 경험하게 됐다고 합니다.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비슷한 성향을 갖고 있었는데, 이 사람들은 바알과 그 지역의 다른 신들을 따르지 말라는 하나님의 지시를 무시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겼습니다. 그것 때문에 비참한 결과를 초래했지만은 자비하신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어, 보내주셨고, 또 그래서 그들을 구하시고 주님께로 다시금 돌아오게 해주었습니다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그 가르침에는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고정시키게 하기 위해서 그 이유가 있었습니다. 날마다 하나님이 사랑으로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달을 때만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우리의 삶을 스스로 세워보려고 하는 그 유혹을 뿌리칠 수가 있습니다.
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과 임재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얼마나 큰 선물을 주셨는지 오늘 우리를 주님 가까이 지켜주시기를 기도해야 되겠죠. 말씀과 기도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만 주님의 임재하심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가진 최고의 특권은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것입니다. 아멘.